우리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취약계층을 비롯한 지역 주민의 삶의 가치를 높입니다. 더불어 경제적 성과 또한 내고 있죠. 우리는 더 완벽한 사회적 기업을 완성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정부에 의존하지 않는 선순환의 투자 사이클을 이루어 높은 순이익을 내고 있으며 글로벌 사회적 기업 인증인 비코프에서 칠 위를 달성했습니다. 이것은 좋은 사회적 기업의 표본입니다. 제너럴바이오가 대한민국의 사회적 기업을 대표합니다. 우리는 단순한 지원을 통한 복지 형식의 기업 운영은 안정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최상의 제품 경쟁력이 일반 기업보다 더 높아야만 진정한 선순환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지역 원료를 사용하고 자체 기술을 적용하여 발생되는 수익은 또다시 지역에 재투자됩니다. 그 주요 제품들은 천연 기능성 화장품, 바이오 건강기능식품, 친환경 생활세제, 유아용품입니다. 특히 주름 개선 화장품 리프팅겔은 글로벌 시장에서 최고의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으며 친환경 생활 제품들은 유명 글로벌 창고형 매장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너럴바이오는 뛰어난 운영 방식을 통해 이천십오 년 글로벌 사회적 기업 인증인 비코프 천육백 개 기업 중 무려 칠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우리의 무한한 가능성은 사회적 기업 최초로 코스닥 시장 등록이라는 기념비적인 상상을 현실화시키고 있습니다. 제너럴바이오의 성장 기반은 여러 가지의 비즈니스 모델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태평양 심해에서 자라는 해면을 활용하여 바이오 기술을 접목시킨 천연 원료를 개발하고 알앤디를 수행하여 고부가 가치를 만드는 비즈니스 모델. 케어셀라 브랜드로 대표되는 코슈 메디컬 제품을 국내 주요 병원과 해외 삼십여 개국 유통업체에 공급하여 수익을 내는 비즈니스 모델. 산삼 사포닌 양산을 가능하게 한 연구개발을 통한 인삼 고부가가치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소기업 알앤디와 창업을 지원하여 친환경 제품을 통해 더욱 좋은 환경 제품을 개발하는 비즈니스 모델까지 여러 방면의 복합적인 노력을 통해 다수의 인증을 받았고 수많은 기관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제조의 시작점부터 최종 생산까지 모두 자체 제작하는 제너럴바이오의 최대 강점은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는 씨지엠피에서 시작됩니다. 제조하는 화장품의 우수성을 높이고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 최상의 화장품을 만들어내고 있는 제너럴바이오. 우리의 알앤디 센터는 씨지엠피 인증과 신소재에 대한 꾸준한 연구, 그리고 혁신적인 제품 개발을 위한 중심 기관입니다. 더불어 그를 통해 이천이십 년에는 천억 원의 목표 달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업계의 리딩 컴퍼니로 성장하려 합니다. 후발 사회적 기업들의 기준이 되는 사회적 기업으로 불리우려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너럴바이오는 혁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제너럴바이오가 대한민국의 사회적 기업을 대표합니다. 글로벌 사회적 기업 제너럴바이오.